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모양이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 흑이 지키니까 백이 이제 이곳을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백이 이제 귀를 상당히 중요시 한다면 이런 자리도 가능해요. 여기서 이제 보통은 흑이 한 칸으로 띄어서 받는 게 보통입니다. 안 받게 되면은 나중에라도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최소한 이 정도로는 넘겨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칸으로 뛰면은 이 넘어가는 수를 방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붙이는 경우도 많아요, 실전에서. 근데 이제 이렇게 붙였을 때 가장 안 좋은 수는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겁니다. 이쪽으로 호구 치는 거는 이 교환 자체가 흑한테는 너무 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는 거는 너무 소극적으로 두는 겁니다. 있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 이제 그래서 보통은 여기를 많이 찝죠. 찝으면 있고 <clears throat> 대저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늘고 백이 이렇게 두고 한 점을 잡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이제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면 이것도 잘 알아놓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막으면은 죽어요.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죽죠. 이렇게만 안 두면 돼요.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서 두 집이 나는데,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찔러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는 이쪽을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찔러 놓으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제 여기를 들어가고 젖히게 되면은 막을 수가 없죠. 자충이라 이렇게 해서 잡으면 돼요. 먼저 찔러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하나 먼저 들어가 놓고 두셔야 됩니다. 이걸 두고, 그냥 사실 젖히기만 해도 되기는 해요. 편하신 대로 하면 되고, 만약에 흑이 이제 이렇게 두게 된다면은 이제 이곳을 두는 게 포인트죠. 여기를 두면은 차단을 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두고 막을 때 이쪽을 두면은 양자충으로 <clears throat> 흑이 양자충이라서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도리어 잡히는 거죠. 이거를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꽉 막아서 죽어요. 네, 꽉 막아서 죽고, 그러니까 흑도 이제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나중에 여기는 이제 젖힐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약간 약점이 있어서 그렇긴 한데, 만약에 이제 이쪽이 약점이 다 보완이 된다고 보면 젖히고 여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고서 이쪽으로 하면 나중에 패가 나죠. 이렇게 하면 이제 흑이 사니까, 이거를 이제 나중에 노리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많이 흘러가요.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찝었을 때 잇는다면은 한 칸 뛰는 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모양 자체를 조금 더 뭐랄까요? 그러니까 젖히는 이렇게 호구쳐서 두는 것보다는 한 칸 뛰는 것이 조금 더 모양적으로는 이뻐요. 예, 백 입장에서도. 근데 뭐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없는데, 오늘 이제 알아볼 거는 여기서 이걸 붙였을 때 이쪽을 하나 딱 붙여놓는 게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굉장히 뭐랄까요? 수 자체가 고급스러운 행마예요. 고급스러운 붙임이에요, 한마디로. 왜 그러냐면은 흑이 만약에 이렇게 젖혔다. 흑이 만약에 이렇게 젖혔다고 하면은 백은 이쪽으로 젖히면 돼요. 느는 게 아니라 젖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은 끊고 만약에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은 여기 단수를 치고요. 때릴 때 단수 한번 또 치고 이렇게 해서 이 한 점을 잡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모양 자체가 너무 안 나오죠. 만약에 여기서 이제 때려냈다고 보면 넘어가면은, 그렇죠. 이 빵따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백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제 처리가 됐다. 그러면은 모양 자체도 백이 귀 쪽도 다 지켰고 이 빵따냄을 했기 때문에 이 백은 사실 쫓길 위험이 없습니다. 그리고 흑은 굉장히 좀 눌렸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되고, 근데 이제 만약에 이쪽이 이제 축이 불리하다면, 이런 식으로 돌이 하나 있어서 축이 불리하다면은 백도 이제 이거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흑이 이거를 축이 유리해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다 모양 자체가 너무 안 나오죠. 그쵸? 이렇게 밀면 이렇게 계속 밀고 나와야 된다는 건데 뒤가 끊겨 가지고서 이거는 백 입장에서도 좀 좋은 행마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축 관계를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축이 내가 끊고 끊었을 때 유리하면은 이렇게 두셔도 되지만 불리하면은 이렇게 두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자, 그리고 이제 흑은 뭐 이렇게 위로 밑으로 젖히는 것도 있겠지만 위로 젖히는 것도 있겠죠. 근데 위로 젖히는 것도 역시 그냥 하나 싹 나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고 보면 굉장히 조금 뭐랄까, 이거 뭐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는 자세도 잘 안 나와요. 건너가 논다 손 치더라도 이런 거 다 당하면은, 그쵸, 너무 베개 모양이 좋죠. 예, 그래서 그것도 있고 또 위로 하나 느는 것도 한 칸을 띄워버려 가지고 모양 자체가 오히려 흑이 쫓깁니다. 지금 넘어가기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은 이렇게 둔다고 해도 차단이 되기 때문에 넘어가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도 여기서 가장 그나마 괜찮은 방법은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밑으로 빠지면은 만약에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둬주면 한 칸 띄어가지고 넘어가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백도 딱히 한 게 없거든요. 나중에 이런 데는 다 붙이는 게 듣는 자리라, 예, 이런 것을 감안해 보면 백 입장에서도 눌러가는 건 기분이 좋지만 별로 그렇게 딱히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게 그나마 낫고요. 만약에 이제 백도 이제 이거에 대비한 수가 다 있죠. 이때 이제 찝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잇고 아까하고 이제 똑같이 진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집었고 끊었을 때 아까는 이렇게 안쪽으로 뒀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죠? 단수가 돼 있기 때문에 이쪽을 단수를 칠 수가 있어요. 그쵸? 여기를 단수를 치는 게 가능합니다. 때리면 그때 이거 한 점 잡아버리면, 그쵸? 이게 키포인트예요. 여기서 이걸 잡았을 때 물론 이제 조금 더 확실한 거는 여기를 먼저 끊어야 됩니다. 이게 조금 더 이제 확실해요. 왜냐면은 때리면 세 점 잡으면 되니까 이건 안 되고, 그러면은 여기를 밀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하나 두고 잡는 겁니다. 이건 왜 뒀냐면은 나중에 여기를 젖히는 게 선수잖아요. 그거 활용하려고. 그쵸? 예, 아까처럼 안 끊고서 그냥 단수 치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흑이 여기 뒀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도 못 둔다고 했어요. 예, 이거는 패입니다. 패. 패라서 이을 수가 없잖아요. 이으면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더라도 젖히면은 죽으니까. 백 한 점이. 그럼 이제 흑이 안에서 귀에 살아버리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하나 끊어놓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고 때리고, 지금 당장 이렇게 두면은 아마 이 세 점을 버리고 움직일 거예요, 여기를. 예, 그래서 지금 당장은 여기 한 점 잡는 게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아까 그냥 붙이지 않고 찝었을 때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는 것과, 아까는 이 흑의 자세가 호구 모양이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런 뒷맛도 남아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있었는데 지금은 백의 자세가 붙여놓은 수 때문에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여기가 약점이 있기 때문에 단수가 듣는다는 것. 그래서 이 한 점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게 굉장히 고급 스킬이거든요. 붙일 수가 있다는 게 이 자리에서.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잘 알아놓으시면은 실전에서 써먹을 일이 굉장히 많고요. 실전에서 워낙 많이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붙여놓는 거 잘 알아놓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거는 안 됩니다. 들어가는 거는 살 수가 없어요. 여기를 둬도 이거를 가끔 가다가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먼저 들어가면은 찌르고만 들어가도 뭐 안 되죠. 찌르고 들어가도 젖히면 되니까 막을 수가 없잖아요. 예, 여기 들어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 귀 쪽에서는 흑이 살 수가 없습니다.
그쵸? 물론 흑이 들어가는 그 의미도 있긴 있어요. 뭔가 백의 돌을 뭉치게 하고 싶어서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은 들어가서 그냥 죽기 때문에 나중에 젖히는 끝내기를 위해서라도 내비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잘 알아놓으셨으면 좋겠고, 귀에서의 사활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알아놓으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이 붙이는 수, 굉장히 고급스러운 수거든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는 거는 이쪽이 축관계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축이 내가 불리하면은 절대 여기를 붙이시면 안 돼요. 그때는 그냥 이렇게 하셔야 되고, 이쪽이 내가 끊었을 때, 이렇게 젖혔을 때, 이걸 했을 때 내가, 아, 이 축이 내가 유리한 축이구나 하면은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